진짜 어이없다. 뭔 상관? 아, 우리 언니도 그런다니까. 아, 내가 릴스 찍는다고 하면 개무시해, 개오바야.
아, 그러니까 개오바야. 아, 뭐 어쩌라고 내 인생인데.
아, 뭐야.
너 또 올리려고 그러지?
아, 뭔 상관이야. 비켜.
찍지 마. 아니, 올리지 마라, 진짜.
아, 왜 그래. 비키라니까.
너 찍어서 올린 거 내 친구들이 다 봤대. 창피해 죽겠어. 하지 마, 진짜.
어쩔, 비켜. 반응 터졌나 보네. 괜히 부러우니까 그러지?
부럽긴. 너 춤도 못 추잖아. 그니까 하지 말라고. 집은 망신이야. 가문에 먹칠하지 말라고.
뭐? 가문의 먹Chill?
스탑.
아, 놀라라.
삼각대.
뭘.
하지 마.
설마 나 따라온 거 이거 못하게 하려고?
그래.
헐. 그럼 나 전화하는 것도 다 보고 있었네?
어, 너 삼각대 들고 나갈 때부터 따라왔는데. 계속 따라다닐 건데. 너 못하게.
그래, 해보자 이거지? 나 계속 찍어서 올릴 거야.
어? 쭈.
Run, run, run away, baby. Before I put my spell on you, you better get away, darling. 'Cause everything you heard is true. So you better run, run, run away, baby.
어디 간 거야? 뭐야? 뭔데? 이게 진짜.
누나 동생이랑 릴스 시작한 거야? 나도 껴주라.
뭘 껴줘? 무슨 릴스?
완전 칠하던데? 같이 한 거 아니야?
뭐, 칠?
금방 또 올린 거.
뭐 또 올렸어?
야, 좋은 말로 할 때 영상 내려라. 아, 그리고 당장 나와.
싫은데. 사과부터 하시지.
아, 무슨 사과.
가문의 먹칠? 그게 동생한테 할 소리냐?
내가 뭐 틀린 말 했냐? 아, 영상 내리라고 당장.
아직 정신을 못 차렸구만.
당장 나와라.
누가 가문의 먹칠인데.